다시 해볼게요. 네, 네가 다리를 떠는 게 신발을 신고 있어도 보인다. 그러면 너가 위대한 께서 너를 불쌍히 여기겠노라. 널 봐줄 테니까 지금이 내 자비를 받을 기회야. 죽여버릴게요. 확실히 싸울 생각 없으니까 약해지네. 오, 가련한 파피루스. 그래도 아직 머리는 있네. 먼지가 되었네요. 집에 한번 구경 가볼까? 아무도 없겠지만. 못 들어가네. 이 늪지대로 가볼까? 요, 너 언다인을 찾으려고 여기 숨어있는 거야? 짱이다. 언다인이 최고야. 그렇지? 나도 언젠가 크면 그분처럼 되고 싶어. 야, 부모님한테 내가 여기 있다는 건 말하지 마. 아, 아. 이건 메아리 꽃이야. 마지막에 들었던 걸 반복해. 계속해서 말이지. 이건 메아리 꽃이야. 마지막에 들었던 걸 반복해. 계속해서 말이지. 아직은 괜찮고. 조심해. 밑으로 가면 뭔가 숨겨진 길이 있었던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돌이 맞아야 되는 건가? 분명 뭔가 본 것 같아. 저 쏟아지는 물 뒤에서 말이야. 그치? 뭔가 있었어. 어? 호프 뒤에 카메라가 있었네? 아, 말고. 그치? 여기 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런데 말이지.
아, 저긴가? 어, 여긴가? 응? 발레복으로 갈아입어보자. 아인. 멋있다. 야, 근데 너 쳐다보는 거 봤어? 정말로 끝내줬어. 너무 부럽다. 저게 가만히 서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고. 그리고 그때 네가 야, 가자. 나쁜 놈들을 때려 눕히는 걸 보러 가자고. 음, 아닌가 보다. 여기가 아닌가? 그러면 곤란하잖아. 바보같이 잡지 않고 다시 하면 되지. 이 음악이 여기랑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무서운 느낌.
약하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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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너무 이렇게 빨라져? 에이. 여긴가 보다. 노래 부르고 싶은데 참을게. 난 그저 책임을 질 준비가 안 되었던 거야. 뭔 책임? 딸랑. 그대로 있네? 고민을 할 필요가 없구나. 다 알고 있어서. 먼 옛날엔 괴물들은 수원을 하늘의 별에게 속삭이곤 했어. 온 마음을 다해 바란다면 소원은 이루어졌겠지. 하지만 보이는 거라곤 천정에 반짝이는 돌뿐이야. 다 돌인가 봐. 소원의 방. 진짜 이쁘네. 수천 명의 사람들이 소원인데 잘못될 리 없어. 왕께서 보여주실 거야. 뭔가 잘못했나 봐. 조슈아? 슈아. 아, 빨리 언니 소원을 빌어. 나와 내 동생이 언젠가 진짜 별을 봤으면 좋겠어. 밖에 나오고 싶구나. 아이고. 벽을 살펴봐. 무섭다. 아, 내 별자리가 저번 주와 똑같아 보이네. 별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한 마리 이 정도는 그냥 말이 이상하지만 되게 돈 조금만 주네. 고대의 글이 벽을 덮고 있다. 겨우 읽을 수 있다. 인간과 괴물의 전쟁. 왜 인간이 공격했는가? 두려워할 게 없었던 듯하다. 인간은 엄청나게 강했고 그 위력은 주변 괴물들의 영혼마저 집어삼킬 정도였다. 모든 괴물들의 영혼은 단 한 명의 인간의 영혼의 위력과 맞먹었다. 오. 인간에겐 약점이 있다. 모순적이게도 그것은 바로 그들의 영혼의 힘이었다. 그 힘으로 영혼은 인간이 죽은 뒤에도 그 몸을 빠져나와 존재할 수 있다. 괴물이 인간을 쓰러뜨리면 인간의 영혼을 취할 수 있다. 인간의 영혼을 지닌 괴물은 막강한 힘을 가진 짐승이 된다. 교묘하게 생긴 생물의 그림이다. 이 그림을 보니 마음이 뭔가 매우 불편하다. 뭔가 그 골짜기? 불편한 골짜기? 뭐라지? 멍청할 시간이 오늘 잘못하네. 아이고, 저 정도 아니지. 아이고, 살려주세요. 오, 씨, 살았다. 오! 오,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랬네. 요, 방금 봤어? 언다인이 날 만졌어. 다시는 얼굴을 씻지 않을래. 이야, 넌 운이 나빴네. 네가 조금만 더 왼쪽에 서 있었더라면. 요, 걱정하지 마. 다시 언다인을 만날 수 있을 거야. 크리스탈 치즈. 언젠가 쥐가 신비한 크리스탈에서 치즈를 꺼내갈 것을 알기에. 카드겠지? 아무도 안 살 거야. 난 지금 발이 아파서 걷기가 힘들어. 이건 진짜 그저께 너무 많이 걸었어. 3시간 동안 정말 한순간도 쉬지 않고 걸어서 발이 아파. 난 평발이에요. 난 별이 아닌데. 아니면 일소원이 하나도 없는 거야? 하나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바보 같은 거야.
원래 신발. 이걸까? 다음 메아리 꽃은 내가 발견 못한 건가? 아, 맞네, 맞네, 맞네. 야야. 나중에 이걸로 언더인 쓰러뜨려야 돼. 아야. 어렵네, 지금. 어, 잘하면 훨씬 세네. 정말 와, 빨리. 나 정말 안 놓칠 테니까. 녹음 되고 있지? 나는 멀리서 말한 것 같기도 하고. 영혼을 취하는 힘. 이것이 인간들이 두려워했던 힘이다. 이거 아니구나. 이봐, 거기. 이거 여기 있는 걸 눈치챘어. 난 양파상이라고 해, 임마. 워터폴 관광 중이구나. 응? 정말 훌륭한 곳이지? 응? 정말 마음에 들 거야. 응? 물음표가 아니라 느낌표였네. 맞아, 동감이야. 여긴 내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곳이야.
그렇긴 하지만 물이 점점 옅어지고 있어. 나 항상 앉아만 있어야 해. 하지만 이봐, 괜찮아. 도시 쪽으로 가는 것보단 낫지. 바글바글한 수족관 안에서 사는 것보단. 내 친구들은 다 그랬거든. 그런데 수족관이 이제 꽉 찼거든. 그래서 내가 원한다 하더라도. 뭐 그건 괜찮아 임마. 언다인이 모든 걸 고쳐줄 거야 임마. 난 여기를 빠져나가 바다에서 살 거라고 임마. 수족관이 어디지 근데? 없는데? 이봐 저기. 거기가 이 방의 끝이야. 나중에 보자. 좋은 시간 보내. 워터폴에서 그래서 저장을 뭐 그냥 죽여야지. 아하. 아, 나 절등가 아니야. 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뭐지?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해볼게요. 못하니까.
이 위력에는 맞설 방법이 없었다. 실제로 인간은 괴물의 영혼을 취할 수 없었다. 괴물이 죽으면 그 영혼은 사라진다. 살아있는 괴물로부터 영혼을 앗아가기 위해선 엄청난 힘이 필요하다. 예외가 하나 있는데 보스 몬스터라고 불리는 특별한 괴물들의 영혼이다. 보스 몬스터의 영혼은 죽은 뒤에도 남아있을 정도로 강력했다. 아주 잠시 동안이겠지만 인간은 이 영혼을 흡수할 수도 있을 것이다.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런 일은 없었다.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왜 그렇게 단언하는데? 슬슬 저장을 좀 하고 싶은데. 자네 갖고 있는 거야? 끝내주는데! 가자. 멍청이 우산 안 쓰고 있잖아. 와, 언다인은 너무 쿨해. 나쁜 녀석들을 때려눕히고 절대로 지지 않지. 내가 인간이었다면 침대에 매입하면 뒤졌을 거야. 나를 때려 눕히러 올 테니까. 하하. 인간이 되고 싶은 거구나. 그래서 언제는 말이야. 꽃을 돌보는 학교 프로젝트라고 있었거든. 드리무어씨라고 불러야 하는 왕은 꽃들을 기부해 주셨고 말이야. 그리고 학교에 오셔서 책임감과 그런 것들에 대한 수업을 하셨어. 그래서 생각난 건데, 요, 만약 언다인이 학교에 오신다면 얼마나 멋있을까? 문장을 창작하고 있네, 내가. 언다인이라면 모든 선생님들을 다 때려 눕히겠지. 빠르네. 선생님을 때려 눕히거나 하지 않겠다. 너무 쿨해서 무고한 사람은 다치게 하지 않으니까.
정말 보고 싶나 봐. 요, 이 절벽은 너무 가파른데. 요, 너 언다인 보고 싶어 하는 거 맞지? 내 어깨 위로 올라가. 그래. 요, 먼저 가. 내 걱정하지 마. 난 항상 길을 찾아내니까. 걱정 안 해. 난 그냥 저장하고 싶을 뿐이야. 여기까지 할게요.